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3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갈릴리에서 가버나움까지 오는 그 길 중간에 제자들이 논쟁을 했습니다. 그 논쟁의 주제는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가장 크냐라는 것이었습니다. 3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여기에 크냐에 해당하는 헬라어 메이존이라는 이 단어는 크다의 비교급입니다. 누구누구보다 크다라는 의미인데, 그런데 이 단어가 때때로는 최상급으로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지금 제자들이 누가 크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이냐라는 것을 지금 따지고 논쟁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면 거기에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왕 다음 가는 자리에 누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 논쟁을 했다는 것 자체는 지금 제자들에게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개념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구원받은 백성들이 있는 그곳이 아니라 로마의 그 앞자에 있는 유대인들을 그 로마를 물리치고 그 땅 위에 세울 어떤 국가적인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세워질 때 예수님 다음에 권력을 잡을 사람은 누구이냐라고 그것을 쟁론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심각한 겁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인데 나중에 그 나라가 세워지면 12명의 이 모든 제자들이 다 좋은 위치에 좋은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서도 분명히 권력이 서열이 나누어질 터인데 적어도 내가 이 서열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어떤 그런 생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아주 심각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생각 속에는 심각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이 상태는 정말 심각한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천국에 대해서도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깨닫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 논쟁을 펼치기 위해서 어떤 대화들이 오고 갔겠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공생애 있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다른 제자들보다 더 나은지를 어떻게 해서든지 증명을 해 보이려고 했을 겁니다. 분명히 이 논쟁은요, 내가 차선에 있겠다, 내가 당신들을 섬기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펼쳐진 논쟁이 아니라 내가 너보다 더 높다, 내가 너보다 더 낫다라는 그것이 이 논쟁의 주제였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섬김입니다. 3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앉아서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여기에 뭇사람은 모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요, 섬길 만한 사람뿐만 아니라 도무지 섬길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마저도 섬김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에서는 누가 높다, 누가 더 낫다라는 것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서로가 섬김의 자리에 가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이 이 가버나움을 오는 동안에 그 노중에서 일어난 그 쟁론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 나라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지체들을 내가 섬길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며 섬김의 자리에 서로 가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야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음으로써 섬겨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음을 우리에게 대가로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요, 예수님께서 가신 이 섬김의 길을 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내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라고 우리가 자부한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요, 내가 높다, 내가 더 낫다라는 이러한 논쟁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이러한 모습이 거기에서 그 나라에서 일어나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섬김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36절 말씀에 보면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지금 어린아이를 하나를 데려다가 섬김이라는 것은 이 적은 아이마저도 섬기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 헬라어에 보면 어린아이에 해당되는 이 아이라는 것이 파이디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나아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아르라는 이 단어가 아이라는 뜻도 있지만요, 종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 하나라도 섬겨야 한다라는 뜻은요, 종마저도 섬길 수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제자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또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라는 내 삶과 우리 교회와 우리 각자의 가정 가운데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지극히 적은 자도 섬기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것은 누가 높으냐라는 그러한 논쟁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서로 섬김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예수님처럼 섬길 수 있는 섬김의 자리에 갈 수 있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누가 더 낫느냐, 누가 더 높으냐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지체를 섬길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모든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섬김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지 그것을 고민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삶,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